작년에 심었던 아로니아 삼 년생인데 다른 작물은 다 죽고 아로니아만 이렇게 세그루 살았습니다. 시베리아에서 자생하는 아로니아 역시 그 생명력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토질 전혀 영향을 안 미치고 잘 살아남네요. 같은 해에 심은데도 이 나무와 양쪽 두 나무가 크기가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. 이쪽이 물이라든가 이게 조건이 좋았던 모양입니다. 잘 컸네요. 고향 텃밭입니다. 빈 공간이 많은데 이 공간에다가 약초라든가 유실수 뭐 이런 종류를 좀 많이 심을까 합니다. 저 앞쪽은 매실나무입니다. 상당히 많이 컸죠. 그 뒤쪽으로 보이는 게 본가댁입니다. 옆쪽으로 대나무가 울창하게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는데, 대나무 요 앞쪽이 바로 우리 예전에 할아버지가 살았던 본가댁이고 지금은 삼촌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원래 오래된 집 뒤쪽으로는 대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 또 많이 번식해 있죠. 자랐지요. 이거만 봐도 우리 옛날 이 골짜기에 골짜기 역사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알 수 있습니다.
다시 아로니아입니다. 작물이 사람이 아기를 이렇게 키우듯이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주면은 역시 다릅니다. 좋은 모양으로 잘 커주고 참 만족스러운 장면입니다. 참 좋으네요. 내년에는 이 작은 이 두 송이 관심을 좀 가져줘야겠습니다. 나무 거름도 좀 많이 주고 물도 자주 해주고, 내년에는 조금 아로니아 열매를 조금 거둘 수, 거둘 수 있지 않겠나 기대해 봅니다. 우리 고향 뒤쪽 산입니다. 오늘 비가 많이 내리는데 무성하게 우거져 있죠, 나무들이. 아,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